할렐루야. 꿀송이보약 큐티 시간입니다. 하나님 말씀을 사랑하시는 에, 온 지구촌에 사는 성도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오늘은 이백십육 일째로서 이사야 육십일 장에서 육십삼 장 말씀 공부입니다. 제 모습을 보고 처음 보신 분들은 뭔 저기 에, 베트남 모자를 쓰고 뭔 담요를 뒤집어 썼다냐 이렇게 생각할지 모르지만, 여러분이 아시는 분은 아시지만 이게 레소토 왕국의 전통 복장입니다. 저는 지금 남아공과 레소토의 완전히 그 국경 타운에서 제 선교센터에서 그, 어, 촬영을 하고 있기 때문에 에, 레소토의 전통 복장을 한번 차려입고 어, 오늘 선교지 분위기가 나도록 에, 말씀 공부를 하게 됐습니다. 제가 이제 남아공, 말라위, 짐바브웨 집회를 다 마치고 이제 마다가스카르로 막 돌아가야 되는데 아직도 여기 머물고 있는 것은 씨티에스라고 한국의 그 기독교 채널에서 열방을 향하여라는 프로그램을 촬영하러 오신다고 이렇게 하기 때문에 제가 그걸 촬영하고 가야 될 것 같습니다. 그러면 여러분 이사야 육십일 장 말씀을 아, 성경을 한번 여러분의 성경을 펼쳐 보시면 그 유명한 말씀이 일 절부터 나옵니다. 구원의 아름다운 소식, 주 여호와의 영이 내게 내리셨으니 이는 여호와께서 내게 기름을 부으사 가난한 자에게 아름다운 소식을 전하게 하셔, 하려 하심이라. 나를 보내사 마음이 상한 자를 고치며 포로된 자에게 자유를, 갇힌 자에게 놓임을 선포하며 여호와의 은혜의 해와 우리 하나님의 보복의 날을 선포하여 모든 슬픈 자를 위로하되 무릇 시온에서 슬퍼하는 자에게 화관을 주어 그 죄를 대신하며 기쁨의 기름으로 그 슬픔을 대신하며 찬송의 옷으로 그 근심을 대신하시고 그들이 의의 나무 곧 여호와께서 심으신 그 영광을 나타낼 자라 일컬음을 받게 하려 하심이라. 그들은 오래 황폐하였던 곳을 다시 쌓을 것이며 옛부터 무너진 곳을 다시 일으킬 것이며 황폐한 성읍 곧 대대로 무너져 있던 것을 중수할 것이며. 이 말씀이 첫째로는 이스라엘의 예루살렘이 황폐해졌다가 다시 회복될 것을 말씀하시는 말씀이지만, 동시에 하나님의 아들 메시아 되신 예수 그리스도가 이 땅에 오셔서 성령 하나님의 영을 받으시고 가난한 자에게 아름다운 소식 복음을 전하며 상한 자, 갇힌 자, 포로된 자를 자유케 하시고 치료하시는 역사가 임해서 하나님의 은혜의 복음, 구원의 복음을, 은혜의 역사를 이렇게 일으켜서 교회를 세우실 것을 예언하고 있는 놀라운 말씀. 제가 이사야서를 처음 시작하는 날도 어, 서론에 말씀드렸지만 이사야서는 시, 이 구약의 복음서, 어떻게 하나님의 성령이 이렇게 정확하게 이사야에게 감동을 주어가지고 참 예수님이 성령 받고 복음 전파를 하실 것을 이렇게 예수님 오시기 칠백 년 전에 선지자가 이렇게 놀랍게 예언을 할 수가 있을까요? 여러분, 신약 성경 누가복음 사 장을 여러분이 읽어보시면 예수님께서 안식일 날 성, 아, 회당에 들어가셨습니다. 회당에 들어가셔서 이제 그 유대인들이 회당에 모여서 어, 어, 회당장이 누구를 지적하면 나가서 두루마리 성경책을 읽습니다. 예수님이 지목돼서 예수님이 앞에 나가서 이 이사야서의 두루마기 책을 꺼냈습니다. 이사야서를 꺼내서 어디를 읽었냐면 이사야 육십일 장 이 오늘 일 절부터 이 삼 절까지 말씀을 쫙 주님이 읽으셨어요. 그러니까 그 동네 사람들과 회당에 모인 유대인들이 저분이 나가서 왜 저 말씀을 읽을까? 귀를 쫑긋하며 하나님 말씀을 들었죠. 주 여호와의 영이 내게 내리셨으니 이는 여호와께서 내게 기름을 부으사 가난한 자에게 아름다운 소식을 전하게 하려 하심이라. 나를 보내사 마음이 상한 자를 고치며 포로된 자에게 자유를, 갇힌 자에게 놓임을 선포하며 여호와의 은혜의 해와 우리 하나님의 보복의 날을 선포하여 모든 슬픈 자를 위로하되. 이 말씀을 읽으면서 그 두루마리 성경책을 딱 내려놓고 예수님께서 딱 한마디 하셨죠. 전체 회중이 쳐다보고 있는데 주님께서 오늘 이 이사야 선지자의 이 읽은 말씀이 오늘 여러분에게 응하였습니다. 이 이사야 선지자의 이사야 육십일 장에 나온 이 말씀이 오늘 여러분에게 그대로 실현되었습니다.
와, 이 말이 얼마나 충격적인 선언이었겠습니까? 예수님은 아셨죠. 이 말씀이 바로 자기 자신에 관한 예언이었다는 것을. 근데 유대인들은 지금도 구약 성경을 읽으면서도 이런 말씀을 읽으면서도 예수님이 바로 이 이사야가 예언한 그 메시아임을 아직도 모르고 있어요. 그 당시에 회당에, 회당에서 주님께서 이제 너희에게 이 말씀이 이루어졌다고 했을 때 그 사람들이 돌을 들어 예수님을 치려고 죽이려고 했잖아요. 자기가 뭔데 자기가 이렇게 선지자가 예언한 어? 하나님이 보내신 이 그 종의 행세를 하냐 이거죠. 근데 진짜로 예수님은 진실을 말, 말씀하셨죠. 참 이 진리를 알고 보면 구약이나 신약이나 이 성경이 얼마나 우리가 믿는 이 믿음의 도리, 예수 믿는 진리가 확실한 것을 참 성경을 구구절절 보는 말씀마다 다 확신을 주는 것입니다. 너무나 너무나 소중한 말씀, 우리 주님이 인용하셨던 선지자의 글입니다. 그 다음에 육십일 장 십 절에 내가 여호와로 말미암아 크게 기뻐하며 내 영혼이 나의 하나님으로 말미암아 즐거워하리니 이는 그가 구원의 옷을 내게 입히시며 공의의 겉옷을 내게 더하시며 신랑이 사모를 쓰고 신부가 자기 보석으로 단장함 같게 하셨습니다. 구원받은 저와 여러분은 예수님의 신부가 됐잖아요. 예수님께서 신부된 우리를 가만두지 아니하시고 이제 주님 앞에 선언을 우리가 알게 되겠지만 우리에게 의의 옷을, 신랑이 사모를 쓰고 신부가 보석으로 단장한 같이 구원의 옷, 의의 옷을 우리에게 입혀주십니다. 그 주님의 피로 사신 그 의의 옷을 우리가 입으면 영원 무궁토록 내 죄가 다 가리워지고 하나님 앞에 의로운 자로 주님이 입혀주신 그 의의 옷 때문에 나타나게 되는 것입니다. 이것은 내 공로가 아니고 전적인 예수님의 십자가의 피공로임을 그 의의 옷을 입은 우리가 하나님 주님의 은혜를 이제 알고 찬송하게 되겠죠. 예. 영원히 찬송할 찬송 제목, 주님의 사랑이 귀하도다. 주님이 나 같은 죄인을 깨끗하게 하시고 그 피로 씻겨주시고 의롭게 영원한 의의 옷을 입혀주신다는 이 말씀이 너무나도 감사하고 복된 말씀.
그 다음에 이사야 육십이 장에 가시면은 시온의 영광을 주께서 약속하고 계시는 말씀이 나옵니다. 일 절에 나는 시온의 의가 빛같이 예루살렘의 구원이 햇불같이 나타나도록 시온을 위하여 잠잠하지 아니하며 예루살렘을 위하여 쉬지 아니할 것인즉 이방 나라들이 네 공의를 무도항이 다 네 영광을 볼 것이요 너는 여호와의 입으로 정하실 새 이름으로 일컬음이 될 것이며. 여호와께서 우리에게 다 새 이름을 주세요. 주님이 오시면 하늘도 새롭게 갈고요, 땅도 새롭게 하셔요. 새 하늘과 새 땅을 지으시고 우리에게 우리 육신의 부모가 지어졌던 노록수 이 이름은 없어지고 영원한 나의 부모이신 아버지 하나님이 내게 지어주는 새 이름이 있어요. 그 새 이름을 받고 새 찬송 새 노래를 부르면서 새 하늘과 새 땅에서 우리의 왕 되신 예수님의 통치를 받으면서 살게 될 날이 저와 여러분에게 다가오고 있습니다. 할렐루야. 우리는 항상 이 소망이 있어요. 사 절에 보면 다시는 너를 버림받은 자라 부르지 아니하며 다시는 네 땅을 황무지라 부르지 아니하고 오직 너를 헵시바라 하며. 헵시바가 무슨 뜻입니까? 나의 기쁨이 그에게 있다. 우리가 하나님의 기쁨이라는 거예요. 여러분이 하나님의 기쁨, 하나님의 헵시바예요. 하나님의 기쁨이 여러분에게, 성도에게 있어요. 예, 헵시바라고 주님 우리를 부르시고요. 네 땅을 뷸라라 하리니. 자, 우리가 사는 땅을 뷸라라 한대요. 뷸라라고 하는 뜻은 결혼한 여자. 너는, 우리는 예수님의 신부다 이거예요. 하나님이 너는 내 것이라 하고 딱 찍어가지고 어, 결혼한 아내처럼 신부처럼 여기신다는 거죠. 나를 헵시바, 하나님의 기쁨이 나에게 있다. 나를 결혼한 여자 뷸라라고 한다는 거예요. 참 너무너무 감사하고 너무나도 감사한 은혜로운 말씀이, 이게 우리의 소망입니다. 이는 여호와께서 너를 기뻐하실 것이며 네 땅이 결혼한 것처럼 될 것이다. 하나님이 기뻐하시기 때문에 우리가 헵시바가 되고 어, 내가 살고 있는 땅이 결혼한 것처럼 될 것이기 때문에 뷸라라고 한다는 거예요. 하나님이 내 모든 걸 기뻐하는 거죠. 예, 마치 청년이 처녀와 결혼한 같이 내 아들들이 너를 취하겠고 신랑이 신부를 기뻐한 같이 네 하나님이 너를 기뻐하리로다. 하, 신랑이 신부를 막 예뻐하는 것처럼 하나님이 우리를 그토록 예뻐하시고 사랑하신다는 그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칠 절에 또 보시면은 또 여호와께서 예루살렘을 세워 세상에서 찬송을 받게 하시기까지 그로 쉬지 못하시게 하라.
이거는 무슨 뜻입니까? 그 전 육 절부터 읽어보면 예루살렘이여 내가 너의 성벽에 파수꾼을 세우고 그들로 하여금 주야로 계속 잠잠하지 않게 하였느니라. 너희로 여호와로 기억하시게 하는 자들아 너희는 쉬지 말라. 하나님으로 기억하게 하시는 자들이라. 이 파수꾼이 깨어서 자기 민족 예루살렘을 위해서 기도하면 하나님이 기억을 하시고 잊지 않으십니다. 그래서 우리가 계속 파수꾼처럼 이 시대에 깨어서 주여 우리나라를 불쌍히 여겨 주옵소서. 하나님 우리나라가 세계 선교하는 민족 되게 하시고, 지금 여러 가지 참 일본과의 관계 속에서도 어려움이 있고, 참 아버지 북한의 이런 핵관계의 문제, 여러 가지 중국과의 이런 갈등, 수많은 어려움 속에서 또 국론이 분열돼서 좌와 우로 나누어져서 좌가 옳다 우가 옳다 서로 교회 안에서도 싸우고 목사들끼리도 싸우고 이런 혼란한 시기에 우 교회 안에 있는 우리들이 깨어서 이 민족을 위해서 대한민국을 위해서 아버지 파수꾼처럼 하나님 앞에 쉬지 않고 기도하면 하나님이 기억하신 바가 돼요. 하나님이 기도하는 자들을 불쌍히 여기서 예, 찬송을 세상에서 하나님 받으시게 하기까지 그로 쉬지 못하시게 하라. 계속해서 하나님이 일하시게 하는 방법은 우리가 계속 기도하는 것입니다. 우리가 계속 기도하면 하나님으로 하여금 쉬지 못하시게 하는 그런 결과를 가져와서 하나님 우리를 돌아보시고 인도하신다는 것입니다. 더욱더 금식하고 철야하고 우리나라와 민족을 위해서 아버지 앞에 참 덕을 세우면서 기도하는 일에 우리가 힘을 써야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이사야 육십삼 장에 보면 여호와의 심판과 궁극적인 우리 하나님의 구원과 승리에 대해서 말씀하고 있는 게 이사야 육십삼 장입니다. 예. 일 절에 보면 에돔에서 오는 이 누구며 붉은 옷을 입고 보스라에서 오는 이가 누구냐? 그의 화려한 의복 큰 능력으로 걷는 이가 누구냐? 그는 나이니 공의를 말하는 이요 구원하는 능력을 가진 이니라. 에돔에서 오는 이가 누구요? 붉은 옷을 입고 보스라에서 오는 이가 누구냐? 에돔은 여러분 이스라엘의 전통적인 원수였습니다. 에서의 후손들의 나라인데 항상 이스라엘에 대적을 했어요. 그러니까 에돔에서 온다. 그 다음에 보스라에서 온다. 보스라는 여러분 무슨 이름이냐면은 에돔의 대표적인 성읍 중에 하나가 보스라입니다. 그러니까 에돔에서 오고 보스라에서 붉은 옷을 입고 화려한 의복으로 능력으로 오신다는 것은 원수, 예수님이 장차 그 십자가에 붉은 피를 흘려서 사탄 마귀 원수들을 깨부수시고 승리하며 오실 것을 지금 이사야 선지자의 입술을 통해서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우리 주님이 원수를 이기시고 에돔과 보스라를 완전히 깨버리시고 원수를 발로 밟으시고 승리하며 다시 오실 것을 지금 이사야 선지자의 입을 통해서 예언하시는 말씀인 것입니다. 이해가 되시죠? 예. 이, 이 이스라엘에게 베푸신 여호와의 승리와 은총이 칠 절에 또 나와 있습니다. 내가 여호와께서 우리에게 베푸신 모든 자비와 그의 찬송을 말하며 그의 사랑을 따라 그의 많은 자비를 따라 이스라엘 집에 베푸신 큰 은총을 말하리라. 이스라엘에게 베푸신 하나님의 은총을 다 고백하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그 많은 그 이스라엘 역사 가운데 십이 절에 그의 영광의 팔이 모세의 오른손을 이끄시며 그의 이름을 영원하게 하려 하사 그들 앞에서 물을 갈라지자, 홍해를 갈라지겠다. 그러니까 다시 한번 하나님이 이스라엘에게 베푸신 역사적인 사건들을 이렇게 생각하면서 주께 영광을 돌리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십오 절부터 이제 자비와 사랑을 구하는 기도를 아버지 앞에 드리죠. 주여, 하늘에서 굽어 살피시며 주의 거룩하고 영화로운 처소에서 보옵소서. 주의 열성과 주의 능하신 행동이 이제 어디 있나이까? 주께서 베푸시던 간곡한 자비와 사랑이 내게 그쳤나이다. 주님이 그토록 우리에게 베푸셨던 그 은혜가 지금은 그쳤다는 거죠. 주는 우리 아버지시라. 아브라함은 우리를 모르고 이스라엘은 우리를 인정하지 아니할지라도 여호와여, 주는 우리의 아버지시라. 옛날부터 주의 이름을 우리의 구속자라 하셨고, 우리의 조상들이 우리를 몰라보고 그 누가 우리를 몰라봐도 하나님은 우리를 버리지 않고 우리 이스라엘을 기억하시고 돌보신다는 거예요. 여호와여, 어찌하여 우리로 주의 곁에서 떠나게 하시며 우리의 마음을 완고하게 하사 주를 경외하지 않게 하시나이까. 원하건대 주의 종들 곧 주의 기업인 지파들을 위하사 돌아오시옵소서. 이스라엘 백성이 이렇게 완고하고 하나님을 섬기지 않은 것이 혹시 하나님께서 그렇게 놔두시니까 그런 거 아니냐. 하나님이 좀 돌아오셔서 우리에게 어? 하나님의 영을 부어주셔서 회개의 영을 부어주시고 다시 하나님께 돌아갈 수 있는 심령의 부흥을 일으켜달라고 이사야 선지자가 기도하고 있습니다. 이 간절한 선지자의 기도는 육십사 장에도 계속되는 거죠.
주의 거룩한 백성이 땅을 차지한 지 오래지 아니하여서 우리 원수가 주의 성소를 유린하여 싸우니 우리는 주의 다스림을 받지 못하는 자 같으며 주의 이름을 일컬음을 받지 못하는 자 같이 되었나이다. 이사야 선지자가 기도할 때 아버지, 우리가 이렇게 황폐하게 되고 우리나라가 이렇게 망한 것은 하나님이 꼭 우리를 돌보지 않은 것처럼 되오니 하나님 한 번 더 자비를 베풀어 달라고 기도를 하고 있습니다. 이 기도는 육십사 장에도 계속되기 때문에 내일 또 이 계속되는 선지자의 간곡한 기도를 또 공부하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하나에 함께 찬송하는 시간. 예, 경기도 하남에서, 예, 여러 서울에서, 부산에서, 엘에이에서, 뉴욕에서, 음, 유럽에서, 아프리카에서 오대양 육대주의 이 유튜브를 통해서 하나님을 믿는 한국 성도들이 지구상에서 함께 찬송하는 시간입니다. 하늘에 있는 천사들도 함께 찬송할 줄 믿습니다. 찬송가 사백삼십오 장, 나의 영원하신 기업 생명보다 귀하다. 사백삼십오 장입니다. 나의 영원하신 기업 생명보다 귀하다. 나의 갈 다가도록 나와 동행하소서. 주께로 가까이 주께로 가오니 나의 갈 길 다가도록 나와 동행하소서. 세상 복이 아니람과 모든 명예 버리고 험한 길을 가는 동안 나와 동행하소서. 주께로 가까이 주께로 가오니 나의 갈 길 다가도록 나와 동행하소서. 어두운 골짝 지나가며 험한 바다 건너서 천국문에 이르도록 나와 동행하소서. 주께로 가까이 주께로 가오니 나의 갈 길 다 가도록 나와 동행하소서. 아멘. 아멘. 약한 자 힘주시고 강한 자 바르게 추한 자 정케 함이 주님의 뜻이라. 해 아래 압박 있는 곳 주 거기 계셔서 그 팔로 막아 주시어 정의가 선하니.